아주 돈을 들여서 굴을 얼마나 크게 파가지고요. 거가 열 명도 더 들어와서 있었거든. 옷을 할랑 먹고. 박근혜년에 돈 경찰을 삼천 명을 보내갖고 우리를 다 꺼냈잖아요.
박근혜 년만 미친년이 아니고 그 밑에 그냥 막 하하하 가는 놈들이 더 미친놈이라.
아니, 그런 놈들은 돈을 삼백만 원씩 주니까.
아이고 돈 삼백만 원에 인생 걸었을까봐 얘.
예.
삼억도 아니고 삼십억도 아니고.
가만있어 봐. 삼백만 원, 한 달에 삼백만 원 주지? 또 주지. 또 지, 지 월급 타지? 내가 이거 늙어서 데모꾼이요.
아, 맞아. 데모꾼 맞아. 할머니 데모꾼.
그래가지고요. 이제는 뭐 경찰이고 뭐고 뭐 무서운 것이 없어요. 잡아가도요. 나도 우리 아들도 높은 데가 있거든요. 그렇게 잡아가도 금방 나올 수 있고.
할머니 높은 데 있다고 빽 좋고 그냥 권력 좋다고 젠장 우리 같은 사람 이렇게 집어가지고 우리가 이 모양 이 꼴이 됐다 아닙니까?
아이고야. 그러니까 너희들이 얼마나 좋니.
예.
아이고야. 너희들 나는 아주.
그 할머니도 잡혀가면 잘못해서 잡혀가면 잡혀가는 그대로 그냥 그 뭐 제값 치르고 나와야 되고.
잡히면 다 잡고.
아, 아들 권력 믿고 그래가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. 아니 우리 같은 권력 없는 우리 같은 사람들이 그냥 순순 지 말비가 이런다 아닙니까?
그런데 잡혀가더라도 잘못이 없으면 당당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.
맞아요.
할머니 이분은 경찰이래 경찰.
그래 경찰인 줄 알았는데 관계가 안 나왔고.
경찰라고 싸워보려고요.